안녕하세요. 강국진입니다. 최근에는 열린 사회와 그 적들 1권의 내용을 몇 번에 걸쳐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1권 5장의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남은 내용은 몇 가지를 빼면 평이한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방향을 달리해서 한 가지 질문에 대해 생각해보면서 이 책에 대한 소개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 질문이란 이렇습니다. 개인주의의 시대는 왜 끝이 나는가? 칼 포퍼는 열린 사회와 그 적들에서 플라톤을 비판하면서 플라톤이 개인주의에 대해 오류를 범한다고 주장합니다. 그 오류란 것은 플라톤이 개인주의를 이기주의와 같은 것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사실 개인주의의 반대말은 집단주의고 이기주의의 반대말은 이타주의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주의적 이타주의도 있을 수 있고 집단주의적 이기주의도 있을 수 있는데 플라톤은 이런 가능성을 무시하고 개인주의는 이기주의와 같은 거라고 주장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왜 개인주의에 대해서 생각해야 될까요? 첫째로 사실 개인주의란 곧 이기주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늘날에도 많기 때문입니다. 이기적인 사람을 보면 우리는 곧잘 그런 사람을 아, 저 사람은 참 개인주의적이야 이렇게 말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개인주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사실 진정한 개인주의는 서구 문명의 핵심에 있고 칼 포퍼가 위대한 혁명이라고 불렸던 변화의 핵심입니다. 그런 게 이기주의라면 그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개인주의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포퍼는 플라톤을 소크라테스의 배신자라고 부릅니다. 그 둘의 결정적 차이는 소크라테스는 가장 위대한 개인주의자였는데 플라톤은 그 반대였기 때문입니다. 플라톤이 꿈꾸는 나라는 진리를 안다는 철학왕이 독재적으로 출산과 교육을 조절하는 나라였습니다. 플라톤은 예외도 있었지만 일반적으로 50살이 넘기 전에는 공부도 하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시민들을 바보로 유지시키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개인주의가 뭘까요? 인터넷에서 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됩니다. 개인주의란 국가나 사회보다는 그것을 구성하는 개인의 의의와 존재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하고 개인의 권리와 자유를 존중하는 정치 철학 및 사회 철학이다.
다시 말해서 개인주의의 배후에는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개인주의란 유효한 판단과 인식의 주체로서 개인을 인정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개인이 그저 어리석다면 사회가 판단을 대신해줘야죠. 정답을 모르는 사람이 있고 정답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을 가르쳐줘야죠. 모르는 사람의 판단을 유효한 것으로, 옳은 것으로 존중해 줄 수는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흑인이나 여자의 참정권을 인정해 주지 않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주장의 배경에 있는 근거에는 뭐가 있냐면 흑인이나 여자는 유효한 판단과 인식을 할 수 없다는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저 인간으로는 충분치 않다는 겁니다. 포퍼가 비판하는 플라톤 철학의 핵심적 문제는 플라톤은 이데아라는 세계, 그런 세계를 인간이 인식할 수 있고 변하지 않는 진리의 세계가 있다고 주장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니까 이상적인 국가란 그 진리를 본 사람이 지배하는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걸 모르는 불완전한 시민들은 그냥 명령에만 복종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특징은 과학이 아닌데 과학이라고 주장하는 역사주의에 의해서 반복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를 믿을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공산주의는 전체주의가 된다는 겁니다. 소크라테스가 위대한 개인주의자인 이유는 소크라테스는 나는 진리를 안다, 이 진리를 들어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다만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걸 아는데 너희들은 자신이 뭔가를 안다고 착각하고 있구나. 그러니 내가 그 착각을 고쳐주마. 이렇게 말했을 뿐이죠. 그리고 젊은 사람들과 계속 소통하려고 했습니다. 도망갈 수 있었는데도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내려진 판단에 따라 소크라테스는 죽습니다. 어리석은 인간들의 판단이라고 비난하면서 그 판단에 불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위대한 사상가였지만 남의 세상 생각도 존중하는 개인주의자였습니다. 진리를 안다고 주장하고 젊은이들은 함부로 배우지도 말라고 했던 플라톤과는 전혀 반대였죠. 개인주의가 이기주의가 아니고 이타주의가 될 수 있는 것은 유효한 판단과 인식의 주체로 자기만이 아니라 타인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식대로 살지 몰라도 타인의 삶과 선택도 존중하는 겁니다. 포퍼가 이것을 닫힌 부족 사회에서 열린 사회로 가는 위대한 혁명이라고 여겼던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은 쉽죠. 우리는 서구 문명의 영향 아래서 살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개인주의를 당연한 진리로 여깁니다. 칼 포퍼의 책도 사실 기본적으로 개인주의가 서구 문명의 핵심에 있으니 그 가치를 망각하지 말라고 말하기 위한 책입니다. 그리고 서양인들은 특히 이렇게 생각하도록 교육받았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가 일어나고 나서 일부 서양인들은 한국인들은 집단주의적이다 라는 말을 종종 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피해가 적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물론 한국인들을 비하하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의 개인주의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세계 어디나 그렇습니다. 물론 한국에 존재하는 집단주의적 사고는 고쳐야 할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개인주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여전히 고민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개인주의의 한계, 그게 뭘까요? 첫째로 개인주의적 판단에는 우리가 아는 예외도 있다는 겁니다. 그건 바로 절대적 진리에 가깝다고 생각되어지는 과학입니다. 과학적 판단은 다수결로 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장한다고 다수결로 과학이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포퍼는 역사주의는 과학이 아니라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과학이 아닌 것은 민주적으로, 개인주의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과학이 아닌 것을 과학이라고 주장하고 이것은 전문가가 결정해야 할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누군가가 자기는 변하지 않는 어떤 법칙과 진리를 발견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개인주의 이전으로 돌아가서 포퍼가 말하는 부족주의로 돌아가는 겁니다. 닫힌 사회로 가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는 과학과 전문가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전문가들에게 둘러싸여서 살아갑니다. 그걸 생각하면 현실은 위태위태합니다. 개인주의라는 말도 굉장히 제한적이죠. 그래서 많은 어리석은 일이 생깁니다. 어떤 사람들은 과학자의 말을 무시합니다. 코로나19는 그런 개인주의적 판단이 대단히 어리석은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사이비 종교 교주 같은 사람의 말을 진리로 믿습니다. 그들의 잘못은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판단해야 할 일을 전문가가 판단할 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역시 이것도 과학인 것과 과학이 아닌 것의 경계가 애매한 데서 오는 것이죠.
개인주의의 두 번째 한계는 과학 같은 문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유효한 판단과 인식의 주체로 모든 사람을 인정해주는 나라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은 투표할 권리가 없고 재산권도 제한받습니다. 물론 우리는 성인의 기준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은 고등학생쯤 되면 성인처럼 권리도 있고 책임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권리를 누릴 뿐 아니라 범죄를 저지르면 처벌받아야 됩니다. 청소년이라고 처벌받지 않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유치원생이 투표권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죠. 결국 우리는 여전히 선을 긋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개인들은 제대로 판단을 못한다고 말이죠. 문제는 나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날에는 의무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은 기본적 교육을 받을 권리만 있는 게 아니라 의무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으면 실제로 부모가 처벌을 받습니다. 이것은 유효한 판단과 인식의 주체가 되기 위해서는 그냥 인간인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인간이란 적어도 읽고 쓰기가 되는 인간을 보통 말합니다. 법적으로는 제한이 없지만 상식적으로는 국민 대다수가 문맹인데 거기서 민주주의가 된다고 믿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의무교육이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오늘날 보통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공부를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초등학생만 나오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의 생각도 가치가 있어 라고 보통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초중고는 물론 대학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는 시대가 요즘은 되었습니다. 대학을 꼭 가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 질문과 이런 현실은 다른 겁니다. 문제의 핵심은 요즘은 세상이 너무 복잡해서 읽고 쓰는 거 공부하는 것 정도로는 제대로 판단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그거보다는 훨씬 길고 많은 공부를 해야 제대로 판단을 하고 인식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상 살기가 힘들어진 것이죠. 여기서 자, 이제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개인주의의 시대는 왜 끝이 나는가? 간단히 말한다면 세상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이죠. 세상의 지식이 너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지식만 넘쳐나는 게 아닙니다. 가짜 뉴스도 넘쳐납니다. 언론이나 학자도 믿을 수 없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개인들은 여러 가지 미디어와 개인적 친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받아들입니다. 이런 정보의 통로들을 여기서는 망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과연 오늘날 개인이 이 망과 분리되어서 유효한 판단과 인식의 주체로 존재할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코로나19가 유행하고 나서 우리는 미국인이 일본, 그리고 프랑스나 영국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물론 한국 내에서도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보고 놀랄 때가 있지만 외국 사람들의 인식과 판단을 들으면 우리는 때로 한국의 그것과는 너무 달라서 놀랄 때가 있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선진국이라고 존경의 눈으로 봤었던 서구 사회의 판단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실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실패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망은 느리고 편향되어져 있다. 그래서 사람들의 판단이 엉터리가 된다는 거죠. 일처리는 느리고 정보는 편향되어 있으니까 코로나19 유행같이 빠르게 일어나는 새로운 일에는 전혀 비합리적으로 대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보고 있으면 우리는 개인주의의 한계와 실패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 말은 결코 우리가 개인주의의 반대, 집단주의로 가서 독재사회로 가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은 이제 우리가 개인이라기보다는 보다 망에 집중해야 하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의 한국에서 인터넷이 없다면 과연 개인들의 판단이 올바를 수 있을까요? 그 판단이 엄청나게 틀렸다고 해서 그걸 개인들의 잘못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의미에서 개인주의는 끝나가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런 말로 결론을 내리고 끝마치고 싶습니다. 개인주의는 위대한 혁명이었지만 우리는 망의 시대를 살기 시작하고 있다. 그리고 개인주의 시대의 종말은 서구 문명이 세계를 주도하는 시대의 끝일지도 모른다. 서구 문명의 핵심이야말로 개인주의이기 때문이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강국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